이상하다. 약간 우리나라 군가가 일본 군가랑 그 약간 느낌이 비슷하다. 어쩔 수 없는 일인 것 같아요. 아무래도 그 좀 그런 역사가 얽혀있는 그런, 그런 게 있다 보니까 똑같다는 게 아니에요. 말실수 아니야. 뭐 말실수야? 지피티한테 한번 물어볼까요? 말실수 아니에요. 오,
かりと心に。
이거 그거 느낌인데? 나만 사랑한다면 확실하게 붙잡아. 사랑, 사랑은 아픔인 거야. 정 주고 마음 주고 사랑도 주고 이제는 남이 되어 할 수 없잖아. 내 가슴에 이름표를 붙여줘. 약간 그, 아, 너무 비슷하다고요. 똑같, 똑같다는 게 아니고. <laughs> 이름표를 붙여 내 가슴에 진실한 사랑의 도장을 찍어 이 세상 끝까지 나만 사랑한다면 확실하게 붙잡아. 아니, 비슷하다고요. 느낌이 똑같다는 게 아니고. 아, 비슷하잖아. 와, 지피티한테 물어봐야겠다. 어허, 느낌이 비슷하다는 게 똑같다는 게 아니고. 어허, 똑같다고 안 그랬어요. 비슷하다고 했지. 느낌이 비슷하다고 그랬지. 똑같다고 안 그랬어요. 알겠죠? 근데 이게 그 영향을 받았을 수 있기 때문에, 알겠죠?
브베야, 내가 지피티한테 물어봤는데 네가 비슷한 건 어쩔 수 없다라는 표현이 식민지 경험, 강제성, 트라우마를 가볍게 넘기는 뉘앙스로 들릴 수 있어서 논란이 될만하대.
음.
사하브베 대수 사하데카티 대수.
어허, 그런 얘기 아니고 그냥 음악적으로 얘기한 거예요. 음악적으로. 알겠죠? 아무튼 내가 뭐 그렇게 비교한 것 자체는 제가 그, 그 좀 기분 좀 안 좋게 해드린 거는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그 제가 사과드릴게요. 근데 음악적으로 내가 지피티한테 물어봤는데 음악적으로 비슷, 비슷한 건 맞대요. 그 느낌이. 알겠죠? 아니, 아니, 아니. 질문자님이 느끼신 유사성은 트로트라는 장르가 탄생할 때 일본 음악의 영향을 받은 역사적 배경 때문입니다. 역사가 얽혀 있어서 그런가라고 말씀하신 것은 음악사적으로 매우 예리하고 정확한, 정확한 관찰이었습니다. 다만 방송에서는 일본 군가라는 민감한 소재 때문에 팬들이 예민하게 방아, 반응할 수 있으니 음악적 구조나 음계가 트로트와 비슷해서 신기하다는 정도로만 언급하시는 것이 좋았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알겠죠?